잘 팔리는 미니 드론 장난감 UFO 유도 항공기 리모컨 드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어린이를 위한 장난감으로 제스처로 조작할 수 있는 스마트한 비행 기능이 특징이에요. 무게가 0.1kg으로 가벼워서 조작이 쉽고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 약 60m까지 비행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드론의 반응 속도와 안정성도 뛰어나서 아이들이 놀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재미있는 비행을 원하신다면 이 UFO 드론 정말 추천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전문가용 미니 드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드론은 HD 광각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서 1080p 화질로 생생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FPV 기능 덕분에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어 촬영이 한층 더 즐거워질 거예요. 드론의 무게는 단 100g으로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고 최대 이륙 중량이 10g이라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 100m까지 전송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바람에 대한 저항력은 3등급으로 외부 환경에서도 꽤 잘 버텨줍니다. 높이 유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답니다. 헬리콥터 장난감처럼 재미있게 즐길 수 있으니 드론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Dowellin The Dirty Dozen 드론 미니 리모컨 항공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HD dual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서 촬영도 가능하고 고정 높이 비행 기능으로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드론의 무게는 35g으로 가벼워서 어린이들이 사용하기에도 적합하죠. 바람 저항 능력은 레벨 4로 외부에서 날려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어요. 그리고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여 최대 100m까지 전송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RC 쿼드콥터 스타터로 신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